몸에 힘은 땅땅 힘 정말 좋으실 것 같은데 <laughs> 저는 그런 힘이 없어요. 프로 아마추어와 다른 게 뭐냐면은 아마추어들은 회전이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일어나요. 프로들은 순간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접혀요. 이렇게 접혀요. 그리고 근데 하체 리드를 먼저 시작을 하면서 하체를 꽉 누르죠. 지면 반력을 하죠. 뭐 이런 거 안 했잖아. 아무것도 안 했잖아. 오, 오, good shot. 자, 이제 진짜 나인 홀만 해봅시다. 스크린. 바로 치면은 그러면 이제 자기가 실제 게임을 해봐야 돼. 앞면 쳐올린다. 뒷면. 알겠죠? 그래서 쳐올려 보세요. 아, 쳐올려. 오, 좋다. 얼마 좋아요. 몸에 파워가 그래 많으신 분이 거리를 안 재고 있었으니. 오, 볼 스피드 67, 바로 66 나왔다. <laughs>